안녕하세요. 모두의 수학입니다. 수능 특강에서 배울 거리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등차 수열 같은 경우는 공식을 많이 쓰는 것보다 나열해서 관찰하는 게 더 풀이가 편할 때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문제는 82쪽 레벨 3 1번이고요. 등차 수열이라고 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K번째랑 K 플러스 2번째를 더해서 40이 된다고 했으니까 등차 중앙을 생각하시면 그 가운데 있는 n은 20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네를 뒤에서 앞에 거를 빼주시면은 AK 플러스 1이랑 AK 플러스 2를 더한 게 될 거고요. 88에서 45를 빼는 게 되겠죠. 그러면은 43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아까 전에 얘가 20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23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공차가 3인 거를 알 수가 있겠고요. 자, 첫 항에서 출발해가지고 K번째, K 플러스 한 번째, 두 번째, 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얘가 이제 20이라고 했고 얘네 둘 더해가지고 지금 43이니까 얘가 23이죠. 자, 그러면은 공차가 이제 3인 거니까 얘는 17이 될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게 첫 번째랑 k 플러스 한 번째잖아요. 그럼 이게 k칸 간 거예요. 그러면은 공차가 k번 더해진 게 20이죠. 근데 공차가 3이니까 그거를 k번 더한 게 20입니다. 그러니까 3k를 더해서 20이 됐으니까 얘는 20 빼기 3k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. 근데 SK가 45다. 그러면은 자, 여기 얘네를 다 더한 게 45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은 등차 수열의 합은 등차 중앙을 이용해서 대칭성, 그러니까 평균 곱하기 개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평균 곱하기 개수. 그럼 A1부터 AK니까 개수는 K가 되겠고요. 평균은 첫 항, 이거에다가 끝항, 이걸 더해서 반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랑 얘를 더해주시면 37 빼기 3K인데 반띵하면 평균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이제 2배 해서 90으로 넘겨주시고 얘는 마이너스 3k 제곱 더하기 37k. 이제 다 끝났네요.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인수분해가 얼마로 되냐면 자, 9면은 3 곱하기 30은 안 되고 9 곱하기 10으로 해주시면은 27, 37, 네, 되네요. 자연수니까요. K 값은 9가 되겠습니다. 문제에서 묻는 것은 A1이죠. 그럼 A1은 20 빼기 3K니까요. K에다가 9를 대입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7이다 해주시면 되겠죠. 네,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까 말했던 것처럼 등차 수열을 공식을 쓰기보다 나열해서 관찰했을 때 더 빨리 풀릴 수 있다라는 거고 관련된 기출 문제입니다. 21학년도 6월 평가원 26번 문제입니다. 한번 풀어보시면 도움이 되시겠죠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